네, 빨리 합니다. 네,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이벤트고요. 카카오뱅크 한국투자, 카카뱅에서 만든 한국투자 계좌에 되고, 네, 하루에 사백오십삼 원을 무조건 벌 수 있는 방법이죠. 네, 두 달 가면 구천 원이 되는데, 어, <laughs> 저는 참고로 안 하고요. 네. 한투 계좌 계속 쓰시는 분이면 모르겠는데, 굳이 뭐 이것 때문에 접속을 해가지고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, 네, 어, 카뱅에 보면 네, 이 이벤트죠. 카카오뱅크 통해서 만든 한투 계좌에 되고, 네, 국내 주식 투자 신청하기 눌러서 하면 되는데, 뭔가 한참 눌러봤는데, 네, 내용을 보다 보니까는 미수와 통합증거금 서비스가 신청된 계좌는 신청이 안 된다고 합니다. 미수와 통합증거금을 내 필수로 써야 되는데, 네, 이런 곤란하죠. 네, 근데, 어, 이 이벤트가 뭐냐면은, 어, 하루에 백만 원을 거래, 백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은, 네, 하루에 두 달 동안 팔월 말까지, 어, 하루에 오백 원씩 주는 이벤트죠. 네, 이게 수수료가 한투가 이티에프 거래했을 때 영 점 영영사인가 사삼 퍼센트일 겁니다. 네, 사이, 사이 퍼센트인가 그런데, 네, 그럼 백만 원을 매수했다 그러면, 매수 매도했다 그러면은, 네, 사십이 원 내 수수료가 발생하겠죠. 네, 그러면은 거래는 뭘로 하느냐? 일단은 방법이 케이비스타 단기 통안채로 거래하는 방법이 있겠죠. 다섯 주 샀다가, 네, 다섯 주 매도를 하면 되는데, 샀다가 매도하면 백만 원이죠. 백만 원이면, 어, 다섯 주 오 원 손실 본다고는 이십오 원 손실이 발생할 테고, 플러스 아까 전에 사십이 원 하면은, 네, 육십칠 원 정도, 네, 비용 제세공과금 플러스해서 육십칠 원이 발생하겠죠. 이 방법이 있고, 아니 뭐 샀던 가격에 되팔아도 되는데 굳이 다섯 주 때문에 그러기에는, 이십오 원 때문에 그러기에는 조금 곤란한 상황이기 때문에 육십칠 원이 발생하는 방법이 있고, 오십만 원 매수하고 오십만 원 매도하면 되겠죠. 다른 방법은, 네, 백만 원짜리 이티에프죠. 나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. 네, 이걸로 거래를 하면 되는데, 이거를 샀다 팔면은 이백만 원이기 때문에 하루는 사고 그 다음날 이 일차는 팔면 되겠죠. 샀을 때 뭐 사십이 원 수수료 발생할 때고, 네, 그 다음에 어, 팔 때는 오 원이니까 이틀에 걸쳐서 오 원이니까, 아, 그러면은 이 점 오 원이겠네요. 네, 손실은. 네, 그러면은 사십, 한 사 점 오 원. 네, 하루에 사십오 원 손실이 발생할 테고, 그러면은 사백육십오 원, 네, 이익이 생기죠. 네, 이게 더 낫죠. 근데 이거는 백만 원 넣어서 해야 되고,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봤던 거는 케이비스타는 오십만 원 넣어가지고 거래하면 되고, 음, 케이비스타는 굳이 뭐 오십만 원까지 넣을 필요 없고, 근데 십만 팔천 원이니까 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 넣고, 네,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되겠죠. 다섯 번. 귀찮겠죠. 네. 이게 사, 오월, 유월 달에는, 어, 한 달 동안 거래하고 거래액이 삼천만 원이 넘으면은, 네, 이만, 삼천만 원이 넘으면은, 네, 이만 원을 더 줬거든요. 플러스 이만 원을 더 줘가지고, 근데 그때는 할 만한 것처럼 보였는데, 이거는, 네, 출석 체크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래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, 백만 원씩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카뱅 한투에서 쭉 거래하는 분들은, 네, 이벤트 신청해놓고 그냥 하면 되겠죠. 네, 근데 뭐 카뱅 한투, 카카오뱅크 통해서 한투 만들지 않은 사람이 하기에는 하루에 사백오십오 원씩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
아, 한 달에 구천 원이고, 네, 두 달 하면은 일 점 팔만 원이네요. 네, 사백오십 원 곱하기 네, 사십 일이니까. 네, 고맙습니다.